그런데 작년부터 우리 남편이 이상해지기 시작했어요. 첫 번째 변화는 외모였습니다. 이십팔 년 동안 한 번도 염색을 안 하던 남편이 갑자기 새치를 염색하기 시작했어요. 여보, 갑자기 웬 염색이야? 나이 들어 보이잖아. 가게 손님들한테도 좋은 인상 줘야지. 그럴듯한 대답이었어요. 두 번째 변화는 옷차림이었어요. 평소에 작업복만 입던 남편이 갑자기 깔끔한 옷을 사입기 시작했죠. 여보, 이 옷 어디서 샀어? 아, 미영이가 사줬어. 딸한테 물어보니까 딸이 산 적이 없다고 하더라고요. 이상했지만 넘어갔어요. 세 번째 변화는 행동이었어요. 저녁 여섯 시면 집에 오던 남편이 일곱 시, 여덟 시로 늦어지기 시작했어요. 여보, 요즘 왜 이렇게 늦어? 가게가 바빠졌어? 단골 손님들이 저녁에 많이 찾아오네. 그런데 가게에 가보면 문이 일찍 닫혀 있는 날이 많았어요. 네 번째 변화는 냄새였어요. 남편 옷에서 제가 사용하지 않는 향수 냄새가 나기 시작했거든요. 달콤하고 진한 향수 냄새였어요. 여보, 이 냄새 뭐야? 모르겠는데. 가게에서 향수 파는 손님이 있었나? 그렇게 말은 했지만 뭔가 표정이 어색했어요. 그런데 결정적인 계기가 있었습니다. 어느 날 영희가 우리 집에 놀러 왔는데 제가 빨래를 널고 있을 때 남편이 들어왔어요. 그런데 영희를 보는 남편의 눈빛이 뭔가 이상했어요. 아, 영희 씨 왔어요? 네. 형부 저 왔어요. 언니한테 김치 담그는 법 배우러 왔어요. 그냥 평범한 대화였는데 뭔가 어색한 기류가 흘렀어요. 둘 다 너무 어색하게 굴더라고요. 그리고 그날 밤 남편이 잠결에 이상한 말을 중얼거렸어요. 영희야, 미안해. 깜짝 놀라서 남편을 깨웠어요. 여보, 뭐라고 했어? 응. 뭘? 지금 영희라고 했잖아. 그랬어. 꿈에서 가게 일 얘기한 것 같은데. 하지만 저는 확신했어요. 분명히 다른 의미였다고. 그 다음 날부터 저는 남편을 유심히 관찰하기 시작했어요. 남편은 영희가 우리 집에 올 때마다 유독 신경을 많이 썼어요.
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꼭 부탁드려요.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.